주식 농부님, 농부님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아난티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네, 예, 아난티 보시면 이제 구사명이 이제 에머슨 퍼시픽이 되겠고요. 에, 전이 이제 글로벌 시장이 전반적으로 어, 약간 치명타를 받으면서 어, 시장이 전반적으로 좀 무너졌습니다. 예, 무너졌던 배경 같은 경우는 이제 미국의 경기가 조금 안 좋아질 거다, 둔화된 내용이 되겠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음, 중동발 이슈가 되겠죠. 예, 이스라엘과 그다음에 이란에 관련돼 가지고 이란의 최고 지도자를 에, 현재 에, 이란의 대통령이 이제 피살이 됐잖아요. 이란, 이란이 피살, 이란의 대통령이 피살됐는데 그 배경에 이스라엘이 있다고 하면 되겠고, 그래가지고 다시 이란 대통령을 새로 뽑았습니다. 새로 뽑아가지고 관련해 이제 취임식 하는데 이란의 일인자, 정치 일인자가 이제 가는 와중에 피살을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대통령을 피살하고, 쉽게 말하면 이란의 이인자를 피살시키고, 어, 그 다음에 미국의, 에, 이란의 일인자를 또 피살하면서 전반적으로 현재 이란이 이스라엘에서 대대적인 반격을 할 거다, 뭐 요런 이슈가 있었고요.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엔케이 트레이딩이 청산될 것이다, 이런 내용이 됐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거의 유일하게 마지막까지 마이너스 금리를 가지고 있었던 게 일본입니다. 그래서 일본 같은 경우는 금리를 올리기가 쉽지 않습니다. 왜 올리기 쉽지 않느냐? 에, 일본 같은 경우는 전 세계적으로 거의 유일하게 지디피 대비 이백 퍼센트 이상의 현재 국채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디피 대비 이백 퍼센트가 넘으면 어떻습니까? 상당히 위험한 조, 조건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남미 국가들 보게, 보시게 되면은 뭐, 어, 어느 나라 있을까요? 어느 나라 좀 지명이 좀 애매하지만 아무튼, 예, 남미 국가들 중에서도 어떤 나라는 전 세계에서 미국, 아, 전 세계에서 원유, 어, 보유국 일 위입니다. 전 세계 현재 생산 일 위는 미국, 이 위가 사우디아라비아인데, 미국이나 사우디아라비아보다 훨씬 더 많은, 어, 원유 보유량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디피 대비 국가 부채가 사십 퍼센트가 밖에 안 됐는데 국가가 부도났습니다. 예, 그 정도 지디피 대비 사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 에, 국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국가가 부도났어요. 그런데 중, 어, 일본 같은 경우는 전 세계적으로 거의 유일하게 이백 퍼센트 이상 지디피 대비 이백 퍼센트 이상 국가 부채를 가지고 있음에도 현재는 멀쩡하다는 거죠. 왜 그러냐?
대부분 다른 나라 같은 경우는 국채를 다른 나라를 보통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뭐 이렇게 설명이 좀 길어지는데, 자, 일본 같은 경우는 일본의 국채를 대부분이 자국민들이 가지고 있습니다. 예, 자국민들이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일단 뭐 어디 투자하기도 애매해요. 일본 사람 입장에서. 일본에서는 연령, 어, 고연령화 되면서 전반적으로 돈은 있는데 어디 투자하기도 애매해요. 그렇다 보니까 은행에 놓기도 애매하니까 그냥 예, 국채에다 놓아놓고 보통 그렇게 투자를 합니다. 그래서 국채를 만일 이제, 예, 기준금리를 만일 마이너스 플러스로 전환된다. 그러면 국채가 당연히 올라가겠죠. 그러면 그만큼 이자비용이 증가한다. 그래서 마지막까지 일본이 마이너스 금리를 유지하다가 이제 드디어 이제 마이너스에서 제로 그리고 플러스 영 점 이 이런 식으로 점점 좀 가고 있는 상태랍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게 지금 엔캐리 트레이드에 대한 청산이라 보시면 되는데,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이라는 건 뭐냐면은, 자, 일본 같은 경우는 어떻다겠죠? 마이너스 기준금리잖아요. 그러니까 거의 이자가 거의 없습니다. 이자가 오히려 에, 은행에 놓잖아요. 그러면 은행에서 이자를 주는 게 아니라 은행에서 그런 거죠. 야, 보관료 내. 그런 개념이 되겠죠. 이자가 아니라 보관료를 고객이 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본 사람들 같은 경우 은행에 돈을 잘 안 넣습니다. 은행에 넣지 않고 본인의 집에 금고에 넣어놓는다든지, 금고 못 넣으니까 어떻습니까? 그거를 이제 국채에 사놓는다든지 아니면 금이라 그런 것들 현물 쪽에 투자한다. 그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이제 일본의 금리가 상당히 기준금리 낮은 상, 낮은 상황이기 때문에 일본에서 돈을 빌려 가지고 다른 나라에, 다른 국가에 투자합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나라가 미국입니다. 자, 일본의 거의 마이너스 그 마이너스 기준금리입니다. 그러니까 거의 뭐 이자가 오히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일본에서 돈을 빌려 가지고 미국에다가 투자하면 어떻습니까? 그만큼 돈이 나오는 거죠. 미국 국채를 사놓으면 어떻죠? 미국 국채 수익률이 나오잖아요. 그만큼 일본에서 돈을 빌려가지고 미국 등의 다른 나라에다 투자를 했습니다. 그랬는데 일본이 드디어 이제 마이너스 금리를 이제 탈파하고 이제 기준금리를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야, 안 되겠다. 부랴부랴 일본 돈을 다시 갚자. 그런다. 그런 모멘텀도 있다. 그렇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전 세계적 환율이 조금씩 움직이고 있다. 세 가지 모멘텀입니다. 첫 번째, 미국의 에, 그 경제가 조금 안 좋아질 거다. 두 번째, 중동발 지정학적 리스크. 세 번째, 일본의 엔, 엔캐리 에, 청산. 이 모멘텀이 되겠습니다. 저는 개인, 저는 개인적으로 미국의 이 세계 중에 가장 큰 거는 당연히 미국이 되겠죠. 미국 같은 경우는 경제가 조금 안 좋아질 거다. 이 다른 말로 말하게 되면은, 자, 이제 경기가 안 좋아지니까 경기를 다시 살려야겠죠. 경기 살리면 어떻게 됩니까? 기준금리를 내려야 한다. 오히려 기준금리 인하에 대한 압박으로 작용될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호재로 작용될 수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그렇다 보니까 전 세계적으로 이제 그러면서 미국 증시를 포함한 전 세계 국가들이 전반적으로 정, 어, 하락하면서 우리나라도 하락했고 동사도 어제 하락했다. 오늘 다시 반등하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아, 설명도 아직 안 드렸네요. 설명드려야겠네요. 자, 어떤 이슈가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칠월 십구일 날 나왔던 이슈인데요. 트럼프, 김정은과 대화 재추진 시사에 상승했다는 제목이네요. 남북 협력주로 분류되고 있는 동사가 강세를 보이고 있다. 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이 재집권을 할 경우 김정은과 직접 외교를 재개할 가능성을 시사하면서 투자 심리를 자극했다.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은 핵무기를 가진 에, 많이 가진 사람과 잘 지내는 것은 좋은 일이라며 재임 시절 김정은과 잘 지냈다고 밝혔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미국 위스콘신주 밀워키에서 공화당 전당대회에서 사 일차 공화당 후보직 수락 연설에서 진심을 알고 싶어 하신다면 그가 나를 그리워하는 것 같다고 말했다. 김 위원장과 같은 적대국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면서 세계가 전쟁에 빠지는 것을 막을 수 있다고 주장했다. 한편 동사는 북한 금강산의 골프장과 리조트를 지은 바 있어 남북 경협주로 분류되고 있다. 예, 이건 다들 아신 내용입니다. 참고하시고요. 현재 구간에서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릴게요. 자, 동사 오늘 오 점 오공 퍼센트 상승하면서 오천백팔십 원에 마감했습니다. 자, 전일 급락했었죠. 급락했던 배경은 아까 다 설명드렸습니다. 세 가지 모멘텀으로 해서 전 세계 글로벌 시장이 무너지면서 우리나라도 시장도 무너지고, 어, 동사도 당연히 하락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구간에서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릴게요. 자, 일 차 저항대 같은 경우는 오천사백 원, 이 차 저항대 오천구백 원, 삼 차 저항대 육천 원, 그 위로 육천사백 원과 육천육백 원, 칠천삼백 원, 칠천구백 원, 예, 칠천구백 원이 됐습니다. 칠천구백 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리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에서 지지대 같은 경우는 일 차 지지대 사천팔백 원, 이 차 지지대 사천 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외국인이 한 달 동안 오십구만 구천 주를 샀습니다. 최근에 보는 외국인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순매수라고 있고요. 기관 한 달 동안 삼십만 천 주를 샀습니다. 기관도 역시 최근에 순매수라면서 현재 쌍끌이를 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외국인과 기관이 저가에서 현재 매집 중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고점이 아니고 저점 위치잖아요. 현재 외국인과 기관이 저점에서 현재 매집 중이다 보시면 되겠고요. 금투가 사고 있고 보험은 최근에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 예, 연기금은 최근에 좀 순, 순매수했다 현재 관망, 사모펀드 최근에 순매수라고 했습니다. 참고적으로 동사 같은 경우는 외국인이 핸들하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의 수급 동향을 A 주시하시면 되겠습니다. 동사 신용비율 같은 경우는 이 점 육오 퍼센트 이 정도면 양호합니다. 삼 퍼센트대까지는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동사의 최대주주 같은 경우는 중앙 디엔엠이 삼십 점 팔 퍼센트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동사는 중소형주이기 때문에 최대주주 지분율이 삼십 퍼센트 이상이면 책임 경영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 현재 중앙 티엔엠에서 삼십 점 팔팔 퍼센트 지분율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현재 책임 경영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고요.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액 같은 경우는 재작년 삼천이백억 원대에서 작년에 팔천구백 원대까지 상당히 많이 증가했고요. 영업이익도 천백억 원대에서 이천육백억 원대까지 거의 두 배 반 이상 증가했다 보시면 됐습니다. 당기순이익 같은 경우는 삼백사십억 원대에서 이천백억 원대까지 거의 한 여섯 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상당히 실적은 잘 나오고 있습니다. 분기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일 분기부터 영업이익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작년 일 분기 영업이익 사십억 원대 적자, 이 분기 때 천팔백억 원대 흑자 전환, 삼 분기 때 팔백억 원대, 사 분기 때 사십억 원대 흑자였고요. 작년 일 분기 사십억, 사십오억 적자 대비 올해 일 분기 백이억 원 적자이기 때문에 뭐 작년보단 조금 못하겠지만 그래도 실적은 나쁘지 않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동사 부채비율 같은 경우는 백십구 퍼센트, 유보율은 육천팔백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재무 상태라 보시면 되겠고요. 동사의 영업이익률이 이십구 점 칠 퍼센트이기 때문에 일반 제조 평균의 네 배 이상 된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사 이피에스 같은 경우는 천구십삼 원, 비피에스는 칠천오십사 원이 되겠습니다. 계산하기 쉽게 천백 원 기준으로 현재 valuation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백 원이면 현재 피이알 다섯 배가 안 됩니다. 천백 원 곱하기 다섯 배는 얼마죠? 오천오백 원인데 피이알 네백 원입니다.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다는 거죠. 적정 valuation 같은 경우는 피이알 한 삼십 배 내외가 되겠습니다. 현재 피이알 네백 원입니다. 이 종목이 테마주가 아니더라도 테마주는 차라리 빼버리는 게 낫습니다. 테마주가 아니고 실제적으로 실적 관련된 모멘텀 주가를 움직이면 오히려 더 강한 조건이란 거죠. 오히려 동산의 남북 경협주로 묶이면서 테마주로 되면서 주가가 상승하는 오히려 조금 걸림돌이 되고 있습니다. 오히려 에, 남북 경협 테마주로 묶이지 않고 일반적으로 실적으로 반영되면 상당히 저평가 구간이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사 어디서 매출이 나온지 보시도록 할까요? 알겠습니다. 자, 동사는 이제 분양 쪽에서 칠십구 점 오 퍼센트, 리조트 쪽에서 이십 점 사팔 퍼센트 매출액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자, 마지막 작년에 이십삼 년도에 자, 십이전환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예, 지금 구월 일일 기준으로 여덟 번 했기 때문에 추가전 더 있다 보실 수 있겠고, 대략적으로 칠십, 에, 사십, 육십, 에, 구십, 한 백, 백만 주 조금 넘게, 백만 주 조금 넘게 매물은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고요. 동사 부채비율 백 퍼센트대, 유보율은 육천팔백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재무 상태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일부 열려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관계사 및 연결된 회사로는 자, 호텔, 리조트 운영하고 개발하는 자회사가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화장품과 주류 사업을 하고 있다. 그리고 호텔, 에, 골프 리조트 에, 사업을 하고 있는 기업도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한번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난티 오늘 종가 오천백팔십 원에 마감했습니다. 수급적으로는 외국인 핸들하운드 현재 순매수 중입니다. 외국인의 수, 어, 매수, 평균 매수 단가는 오천팔백오십구 원, 평균 매도 단가는 오천구백삼십사 원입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재작년 대비 작년에 이피에스가 이백사 점 오 퍼센트 증가했었습니다. 모멘텀으로는 트럼프가 김정은과 대화를 재추진 시사했다. 관련돼 가지고 재집권할 때 추진하겠다는 겁니다. 북한의 동사가 북한의 금강산의 골프장과 리조트를 보유하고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추세를 보시겠습니다. 차트 추세는 삼십칠 점 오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칠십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오십일 점 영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팔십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에, 기술적 보조 지표상으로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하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목표 주가 일 차는 오천구백 원, 이 차는 육천육백 원이고 제가 다른 저항 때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 라인 일 차는 사천팔백 원, 이 차는 사천사백 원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아난티에 대한 종목 분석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